겨우살이 먹는 법, 겨우살이 파는 곳. 안녕하세요, 삼포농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하시죠? 진짜 겨울이 찾아왔나 봅니다. 첫눈도 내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단풍 들었던 나무들이 벌거수옹이가 되어가고 흰눈 꽃을 피는 시기가 오겠네요. 제가 살고 있는 강원도 홍천은 아직 춥기만 하지 눈도 많이 오지 않고 있어요. 요즘은 겨우살이 채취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네요. 문의가 오는 곳마다 겨우살이를 찾으셔서 더욱 바쁘네요. 그래서 오늘은 겨우살이 먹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겨우살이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자라는 나무에 따라 이름이 달리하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참나무 겨우살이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참나무 겨우살이를 차로 끓여 마시는데요. 고혈압이나 당뇨병 예방에 좋다고 하여 자주 복용 중입니다. 겨우살이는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참나무 겨우살이의 효능이 가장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전 세계적으로 한국에서 자란 겨우살이의 약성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겨우살이는 재배가 힘들고 나무 꼭대기에만 붙어 살기 때문에 사람 손으로 키워낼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수입이든 국산이든 모두 자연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겨우살이를 찾으시는 분들은 보통 말린 겨우살이를 차로 드시는데요. 겨우살이를 가장 쉽게 복용 가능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겨우살이 차는 2리터 물에 50g을 넣어 약한 불에 20분 정도 끓이셔서 식혀서 드시면 되는데요. 일단 물을 센 불에서 끓이시다가 물이 끓여오르면 그때 겨우살이를 넣고 약한 불에 20여 분 끓여주시면 됩니다. 하루에 3잔 정도 꾸준히 드시면 몸에 좋다고 합니다. 또한 겨우살이는 담금주로 만들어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물론 몸에 좋은 약주라도 많이 드시면 안 되겠죠? 담금주는 겨우살이 100g 당 30도 이상 담금주용 소주를 1리터 정도 비율로 담그면 적당하다고 합니다. 담금주는 60일 이상 지나면 어느 정도 우러나오는데요. 하루에 한 잔 정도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삼포농장 겨우살이 구입문의 010-4605-8786.